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인도자들의 환난과 교회의 기도라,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루살렘 교회는 참 많은 환난을 겪었는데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직면한 위기. 예수 믿으면 만사 형통합니까? 그렇게 전하는 분들도 계세요. 뭐 사중복음, 뭐 사박자복음 그러면서 하는 분들도 있는데 예수 믿으면 만사 형통합니까? 다 잘 되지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도 우리에게 기쁨이 없을 수 있어요. 오히려 예수 잘 믿기 때문에 어려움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 하는 자에게 핍박이 있으리라. 적당히 타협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게 천주교입니다. 제사도 지내고요. 술, 담배 다 하고 신부님들 저 심방 갈 때 술병 차고 가요. 제가 성당을 지었거든요. 그런데 그 신부님 보니까 아, 심방 갈 때 술병 차고 가더라고. 담배 다 하고 제사 지내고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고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고해성사하면 됩니다. 천주교 하는 사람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그거 하면 되고. 그런데 호스피스 공부를 카톨릭 대학에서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수녀들하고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인 걸 알고 이분들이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아, 천주교는 문제예요. 이러니까 변화가 안 돼요. 술, 담배 다 하고 뭐가 변하겠습니까? 세상에서 죄 다 지을 것 죄 다 짓고 뭐가 사람이 변하겠습니까? 자기들도 아는 거예요. 안 변하는 거죠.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그게 경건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신분적인 거룩이 상태적인 거룩은 아니라고요.
실제로 우리가 그런 고난, 이런 실제로 우리 삶을 바꿔간다고 하는 것 자체가 고난이 아니겠습니까? 고통이죠. 습관을 바꿔가고 이 살, 삶의 모습을 바꿔간다는 그 자체가 고통이죠. 이 어, 예루살렘 교회에 불어닥친 박해는 뭐냐면 스데반의 순교가 있었습니다. 또 어, 세베대 아들 야고보, 요한. 근데 야고보를 칼로 죽이고 베드로마저 잡아갔는데 예루살렘 교회 두 기둥 같은 한 사람 죽고 한 사람 또, 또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한 심각한 위기 가운데 처해졌을 때 교회는 어떻게 했을까요? 예외 없이 모든 사람들은 다 환난을 당합니다. 나름대로 어려움을 당합니다. 고난 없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외 없이 예수 안 믿어도 고난을 당하고 예수 믿어도 고난을 당합니다. 그리고 예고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뭘 택하겠습니까? 그런 어려움들이 올 때 어떤 방법을 택해야 될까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항상 그랬던 건 아닌데 많은 경우에 어려움이 있었을 때 기도하기보다는 사람을 찾아갔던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많이 후회가 돼요. 아, 나를 더 하나님 앞에 견고히 믿음 안에 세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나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크게 나타나실 수 있었는데, 그러면 이 지도자의 수준이 교회 수준을 결정하고 지도자의, 지도자의, 지도자의 어떠함이 교회의 방향을 결정한다 그러면 나를 키워가는 게 교회를 키워가는 것일 것 같으면, 아, 나는 참, 참 잘할 만큼 못 자랐다. 그런 성도들 앞에 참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을 때 사람을 찾지 말고 하나님을 찾아갔어야 되는데, 방법을 택하지 말고 기도했어야 되는데, 그런 좀 후회스러운 마음도 있습니다. 예. 암탉이요. 이 하늘에 매가 이렇게 맴돌고 있으면 암탉이 병아리들을 품에 딱 모아요. 아주 신기하죠. 본능적으로 새끼들 병아리들을 이 속에 딱 품고 딱 품고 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어려움이 올 때 우리는 주님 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사람이 아니고요, 방법이 아니고요, 주님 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시편 오십 편 한번 보실까요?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 날에 누구를 부르라고요? 하나님을 부르라고요. 환난은 예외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당합니다. 그럴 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주님 품으로 들어가라. 방법 없어요. 그래서 어려움을 당할 때 주님께로 나아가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할 지혜를 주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때로 피할 길을 주십니다. 피할 수 있는 길도 주십니다. 그래서 예외 없이 모든 사람들이 인생 사는 날 동안, 세상 사는 날 동안 다 환난을 겪을 것인데, 그럴 때마다 주님의 품으로 들어가셔야 될 것이라 생각이 되어지고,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하기 위하여 성전으로 갔죠. 그래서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어, 이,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집사람 오면서 그러더라고요. 성도들한테 새벽기도 하자는 게 참 죄송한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그렇죠. 그 마음은 제가 더 크죠. 성도들이 새벽기도 이렇게 하루 종일 일해야 되는데 아침 더 일찍 나서 새벽기도 하는 건 인간적으로 미안한데, 그게 인간적으로 미안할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는가가 참 중요한 것인데, 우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하나님의 원리 따라 성경의 원리를 따라가는 것일 것 같으면 그게 맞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베드로, 베드로까지 이, 이 예루살렘 교회의 두 기둥 같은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도 죽이려고 헤롯 왕이 잡아갔을 때 교회는 오 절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그래서 이런 환난을 당했을 때 예루살렘 성도들이 택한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기도하기로. 교회의 중보 기도. 어, 기적은 언제 일어날까요? 저는 어, 마음 가운데 개인적으로 확신하기로는 기적은 교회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교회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그 기적은 교회적으로 일어나지만 성도들이 피곤한데도 굉장히 행복해야 돼요. 기쁘대요. 그런 소리 들으면 저 참 행복해요. 그게 무엇입니까? 육체적으로는 피곤한데 실제로 영이 더 기쁘니까 안, 아, 안, 그렇게 안, 그게 뭡니까? 예, 이게 덜 피곤하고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면 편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기적이 일어나겠습니까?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기도할 때 주님께서도 그, 어, 이 벳새다 광야에서 많은 그 베드로 장모도 고치고 그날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는데 주님 아침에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고 우리가 다른 마을로 가자. 기도 가운데 그날 일정이 잡히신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여기 구름까지 모여있어요. 여기서 말씀하시면 효과가 커요. 그런데 주님은 다른 마을로 가자. 아마 아침에 큐티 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인도하심을 받은 것 같아요. 우리는요, 기도하지 않으면 현상을 따라갑니다. 성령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인도하실 필요가 없죠. 기도하시면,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런 능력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기적적인 응답이 일어나는데 육 절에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누가 나타났습니까? 주의 천사, 주의 사자가 천사입니다. 천사. 천사가 나타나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보십시오. 어, 베드로를 어, 감옥에서 이끌어낸 것은 천사지요. 그런데 천사를 이끌어내린 것은 기도입니다. 맞죠? 베드로를 옥에서 구출해낸 것은 천사지만 천사를 이끌어내린 건 기도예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알아요. 기도한 사람들은 교회가 변화되고 교회의 능력이 나타나고 이 사람 저 사람이 이렇게 일어난다는 거, 그런 일들을 기도하는 사람들은 알아요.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순종한 사람들은 알아요. 왜 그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과정도 알아요. 결과도 알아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몰라요. 이것이 축복이죠. 그런데요, 그 기도 응답, 응답, 응답의 방법과 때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소관이라고 생각이 되집니다. 어, 여리고성 여섯 바퀴 돌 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일곱 바퀴 돌고 나서 기적이 일어났죠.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여섯 번까지 물에 들어갔다 나와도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일곱 번 들어갔다 나왔을 때 몸이 정결해졌어요. 또 엘리야가 갈멜 산에서 전투를 벌이고 어, 그 서, 서쪽을 향해서 어, 그렇게 간절하게 이 두 무릎 사이에 손을 묶고 기도했을 때 일곱 번째 서쪽에서 구름 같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하나 떠올랐죠. 그렇죠? 아, 참 신기한 건 뭐냐면 이렇게 기도하는데요, 저도 어떤 때, 자, 야, 이거 주님 앞에 참 죄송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기도하는 사람이 내 기도가 정말 응답이 될까? 확신이 없이 기도할 때 참 많아요. 안 그렇습니까? 백 퍼센트 확신 가운데 기도하십니까? 안 그럴걸요? 그게 기도하는 사람의 모순인데 저는 정말 은혜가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그거는요, 믿음 없이 기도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니까 주님이 응답하시더라는 거예요. 동의하세요? 기도한 것이 정말 다 이루어지리라고 믿고 기도하십니까? 어, 때로는 응, 그 확신이 안 가요. 그래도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 없이 기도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니까 그 믿음 없는 기도도 결국은 하나님이 응답하시더라니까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요, 개척 초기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제가 한 달에 절반 정도는 일하러 나갔습니다. 그래서 겨우 아이 그때 이십, 이십 년 전에 피아노 학원 조금 다닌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 은행이 다니니까 여기 피아노 봉투 오만 원 든 걸 이렇게 덜렁덜렁 하다가 떨어뜨리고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을 기도하자. 내가 훈련해서 돈 내고 형님이 아이들이 신발을 잃어버렸는데 기도하자. 아, 해변에서 잃어버린 신발을 기도한다고 나옵니까? 기도하자. 그런데 신기하게요, 집에 와보니까 우편 사서함, 사서함에 들어있더래요. 그 자녀들이 뭘 보고 배웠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들이 호주 해군, 사, 해군 사관학교를 나왔거든요. 난, 난 목회 안 해요. 난 아빠처럼 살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지금 호주 지혜로 원장이에요. 그 형제님이 아들이 난 아빠처럼 살기 싫다고 해군 사관학교를 갔는데요. 그 형제님이 지금 호주 지혜로 원장이 됐다고. 아비보다 훨씬 잘 가르칩니다. 그런데 한 한 달 정도 기도하다가 지쳐가지고 <laughs> 믿음이 없으니까 포기했어요. 근데 어느 날 조그만 낮은 아파트니까 그냥 크게 외, 외부로다가 실내에서 하는 게 외부로 노다은 부모님 관리실 좀 관리실로 좀 오십시오 그래요. 뭐 또 다은이가 뭐 한두 명이겠나? 혹시 모르니까 아버님 한번 가보십시오. 이게 집사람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가보니까 진짜 맞아요. 사연을 들어보니까. 그래서 그 돈을 주신 사람이 찾아왔는데 외국에 무역하는 분입니다. 이 돈 두 개를 주셔서 하나는 자기를 쓰고 하나는 아파트 입구에서 오뎅 장사하는, 차에서 오뎅 장사하는 분한테 줬는데요. 자기 사업이 망해가는 거예요. 오뎅 장사하는 사람이 사고가 났어요. 이 돈 안 돌려주면 큰일 날 것 같으니까 기억이 나는데 다은이라는 이름이 기억이 나더래요. 그래서 방송을 했는데 가보니까 맞는 거예요. 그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돌려주면서 죄송합니다. 제가 다 잠시 눈이 멀어가지고 이거를 제가 썼습니다. 이걸 받아 쓴 사람도 교통사고 나고요. 제 남편 사업이 무너져갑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음료수 한 박스하고 밀어넣으면서 주더라고요.
어, 기도하다가 그쳤어요. 그런데 제 기도는 하나님, 저 호주의 돈 니클스 형님도 그렇게 기도하셨는데 기도하면 들으시는 거 우리 자녀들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희 아버님은 계속 기도하셨던 것 같아요. 우리가 믿음 없이 구한 것도 결국은 응답하십니다. 그렇게 믿으십시오. 믿으십시오. 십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어떻게 하고 있더라? 기도하고 있더라. 근데 베드로는 이미 나왔지요. 그렇죠? 그런데 그 기도하고 있는데, 아, 기도하고, 그러니까 믿음, 믿음은 없어요. 근데 기도는 하고 있어요. 포기하지 않고. 그래서 믿음 없이 기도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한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문을 톡톡톡 두들기니까 로데 하나, 로데라는 여자가 나와가서 누구냐? 누구세요? 그러니까 나 베드로야. 그 너무 좋아갖고 문도 안 열고 들어간 거예요. 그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왔다. 네가 미쳤다. 진짜라니까요. 그러면 베드로 천사겠지. 그러면 기도한 사람들은 베드로가 죽기를 바란 건가요? 예? 기도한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한 거예요 도대체? 예? 베드로가 나왔다 그러니까 미쳤다 하질 않나? 예? 천사라고 하질 않나? 그럼 기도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라고 기도한 거예요? 죽으라고 기도한 거예요? 그건 아니죠. 미, 믿음이 없었을 뿐이지 정말 지도자가 없어지면 교회는 끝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떼가 흩어지리라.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교회가 지켜져야 됩니다 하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믿음은 없었어요. 아, 저는 이게 너무 은혜가 돼요. 기도하고 있더라. 그래서요, 우리가 알아야 할 거는 기도했으면 끝까지 응답을 확인하십시오. 어떻게 하라고요? 믿음은 안 갈지라도 기도하시는 문제에 대해서 끝까지 확인하십시오. 어떻게 기도가 응답이 되어지는가를 확인을 하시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고요. 미쳤다 그래. 아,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기도해놓고 그래. 베드로가 나왔다 그러니까 미쳤다. 이게 도대체 뭐예요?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기도해놓고 엉뚱한 짓 하고, 기도하고 엉뚱한 데로 가고. 이게 다른 사람 아닌 우리 자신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순이죠. 결과적으로 베드로가 나왔는데 참 신기한 건요, 모든 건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똑같은 천사가 베드로에게는 수호 천사로, 또 헤롯에게는 죽음의 천사로 나타났습니다. 이거 생각하면 정말 신나지 않습니까? 똑같은 천사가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 수호 천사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성도들을 어렵게 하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의 사자로 나타났습니다.
제가 대명동교회에 있었을 텐데 옆집 아저씨가 개인 택시 운전수예요. 예배 때면 교회 담장에다가 스트레스, 옛날에 라디오 큰 거 있었잖아요. 전축 같은 라디오. 그거 유행가 틀어놓고 교회 쪽으로 유행가 틀어놓고 있어요. 아, 얼마나 성질을, 그 싸울 수도 없죠. 그런데 호, 저 여천에 허윤홍 형님 계신 교회에서도 그런 짓을 하더라는 거예요. 개인 택시 운전수가. 그런데요, 죽으라고 기도는 안 했는데, 그 사람은 죽으라고 기도는 안 했는데 교통사고 났나 봐요. 그래갖고 다시는 그런 짓 안 하더래요. 우리가 보잘것없는 사람 같지만요, 세상에서는 우리는 참 세상 사람들에 비하면은 우리는 참 보잘것없어요. 어제 운동하러 올라가는데 청년 두 명이 올라가면서, 야, 그놈아 있잖아. 일억 오천만 원, 이억, 이억짜리 취득세만 거의 천오백만 원 가던데 이억짜리 차 타고 다니면서 삼 년 되니까 이 차 못 쓰겠다라 그러면서 바꾸더라. 도대체 그놈은 어떤 놈이고? 이러면서 올라가더라고요. 야, 내가 이게 딴 세상 와 있나? 이억짜리 차를 타면서, 어, 젊어요. 삼십 대예요. 그런데 삼 년 타니까 못 쓰겠다고 차 바꾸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나가면요, 참 작아져요. 세상 얘기하면 우리는 참 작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보잘것없는 사람들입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 이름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의 가치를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에서 점점 작은 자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천사가 베드로를 쳐 깨웠던 그 천사가 동일하게 헤롯을 친히 죽었더라. 이 쳤다고 하는 그 이 단어가 똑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한 천사가 베드로는 깨워서 데리고 나오고 헤롯은 쳐서 죽인 겁니다. 그래서 천사가 베드로에게는 수호 천사로 다가왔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헤롯에게는 죽음의 천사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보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다 하셔요. 우리가 안 해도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여기서 이제 성경은 계속 우리 성경에 헤롯으로만 나오는데 어성경 하신 분들은 이게 아실 거예요. 이 교회를 어렵게 했던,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고 대적했던 헤롯 가문의 삼 대 악한 왕이 있어요. 첫 번째 왕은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헤롯 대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례 요한을 죽이려고 했던 헤롯 안디바입니다. 그 똑같은 헤롯이 아니에요. 세례 요한의 목을 날린 사람은 헤롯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죽이려고 투옥했던 사람은 헤롯 아그리파 일 세입니다. 그런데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 헤롯 그 뭔가 세례 요한 목 날린 세례, 헤롯 안디바의 조카예요.
더 깊이 들어가면 족보 얘기하면 머리 아파서 안 되죠. 어쨌든 악한 사람에게선 계속 악한 사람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베드로가 나오는데 이제 마지막 이겁니다. 십칠 절 보십시오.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이제 베드로 모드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사도행전에서 베드로는 이제 등장하지 않습니다. 베드로 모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이것은 십삼 장의 다른 인물, 곧 바울의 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교 시대가 도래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뭐냐면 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다 때가 있어요. 전도서 삼 장, 여기다 손을 놓으시고 전도서 삼 장 일 절 보시겠습니다. 삼 장 일 절, 삼 절, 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때는 어느 때까지인가? 그럼 내 때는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내 무대가 항상 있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예, 우리의 날 계수함을 알게 해달라는 그러한 지혜를 구했으면 하는 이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교회가 위기에 처했을 때 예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택한 것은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려워질 때 사람 찾아가지 말고 방법을 꾀를 내지 말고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십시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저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두 번째는 뭐냐면 믿음 없이 기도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다 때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때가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번째, 이십사 절 보시고 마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이십삼 절에 보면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여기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웠던 천사가 또 헤롯을 치니, 그 똑같이 친 거예요. 그 한 천사가 베드로에게는 수호천사로, 헤롯에게는 죽음의 천사로 이렇게 나타난 거죠. 그래서 아, 이거 우리가 이렇게 정말 가치 있는 자들이고 존귀한 자들이구나, 이런 걸 생각하면서 어떠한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부흥할 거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주님의 교회를 지키시고 흥왕케 하시고 부흥케 하시고 결국은 그 목적을 위해서 나를 축복해 주실 자기 이름 때문에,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복주실 거다. 그렇게 믿으십시오. 어떤 방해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드려지는 기도고 목적일 것 같으면 반드시 이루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믿으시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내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하신 약속대로 주님의 보배로운 피값으로 사신 주님의 교회는 결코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고 해할 수 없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흥왕해가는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게 되면서 비록 그 과정 속에 이 피를 뿌리는 순교가 이 고난이 따라왔고 감금당하고 구속, 구속당하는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복음이 유대 밖으로 번져가는 계기가 됐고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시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이 퍼져가는 이 거룩한 사역에 사도들과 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사용하시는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게 되면서 오늘의 우리의 삶 속에서 때때로 만나는 예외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고난과 시련을 받을 것이지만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이 고난을 헤쳐나가라고 또 해결하려고 꾀를 쓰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또 인내할 수 있는 힘 주시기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피할 길을 주시기를 구하면서 그 속에서 목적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기도의 사람, 또 기도 속에서 성령께서 어떻게 기적을 베푸신지를 경험하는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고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기도 제목이 기도가 지루하게 응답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낙심하지 않도록, 포기하지 않도록, 베드로가 이미 천사를 통해 나왔지만 성도들은 계속 기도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과 같이 계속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을 확, 확인하는 귀한 그런 은혜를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로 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